네, 톡톡 트로피카나처럼 상큼한 오늘 톡투유의 10번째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재학 중인 4학년 김대유입니다.
네, 제가 지금 홍익대학교 축구부 김대유 선수라고 소개를 들었는데 좀 시청자분들이 쉽게 기억할 수 있게 좀 다른 혹시 소개 가능할까요?
홍익대학교 델랍이라고 기억해주세요. 예전에는 그 동생이랑 같이 학교 다녔을 때는 어디 쌍둥이 어디 쌍둥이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동생이랑 떨어져 있으니까 홍익대학교 델랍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오늘 이현식 선수의 지목을 받고 톡투유의 10번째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평소 이현식 선수와는 어떤 사이인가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전학을 제가 가게 되었었는데 제가 성격이 내성적이라서 현식이한테 도움받는데 큰 도움을 받아가지고 서로 많이 의지하면서 가깝게 지냈는데 이제 프로 선수 됐다고 연락하기가 좀 힘들어졌어요.
네, 또 제가 앞서서 홍익대학교 델랍이라고 또 이렇게 별명을 붙여주셨는데 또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은 홍익대학교 축구부 주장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이제 축구부 주장으로서 무슨 역할을 하시나요?
일단 감독 선생님과 코치 선생님들이랑 선수들 사이에서 중간에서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연결고리 역할을 좀 해주고, 그리고 가장 잘하고 가장 모범적이고 성실해야 되는데 그건 좀 쉽지 않은 것 같고요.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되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열심히 밖에서 물 나르고 열심히 응원하는 중입니다.
네, 또 부상이라는 단어를 들으니까 또 김대유 선수가 부상으로 힘들었던 시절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혹시 그런 힘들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작년에 되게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작년에 제가 부상 때문에 7개월을 쉬었었어야 되는데 7개월 동안 진짜로 되게 많이 방황하고 되게 많이 진짜 그만둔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고, 그래가지고 몹쓸 짓도 많이 하고, 그리고 부모님도 되게 고생 많이 시켰었는데 그때 생각하면 진짜로 제가 살면서 제일 많이 방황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주위에서 되게 많이 걱정했었는데 그때 생각하면 되게 끔찍해요.
네, 또 이제 그런 우려와 다르게 또 2018년 한 해는 또 축구부 주장이라는 새로운 닉네임을 가지고 또 뛰고 있는데요. 네, 또 이제 홍익대학교 축구부를 이제 하면서 벌써 4년 차잖아요.
네.
네, 좀 약간 아, 내가 좀 성장했구나 하는 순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때는 언제인가요?
일단은 4년이라는 시간을 홍익대학교에서 보내가지고 팀에 대한 애착이 되게 많이 생겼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장에서나 생활 면에서 되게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고, 그럴 생각할 때 아, 되게 많이 성장을 했구나 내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팀에 대한 사랑이 무궁무진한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홍익대학교 축구부 홍보 한마디 해주시죠.
네. 일단 홍익대학교 선수들의 외모가 되게 잘생겼고요.
네, 네.
네. <laughs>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laughs> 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되게 선수들 각자 개인 선수들마다 쇼맨십이 되게 강해서 경기 보는 내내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고 작년과 좀 다르게 손에 땀을 쥐는 경기를 많이 해가지고 극적인 골을 많이 넣기도 하고 해서 홍익대학교 극장으로 오시면은 저희가 한번 네, 오시면은
네, 땀을 쥐는, 네. 네, 홍대 극장으로 오시면은 네, 멋진 손에 땀을 쥐는 경기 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또 김대유 선수가 이제 4학년인 만큼 이제 졸업을 바로 1년 앞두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취업 걱정도 많이 될 것 같은데 혹시 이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가장 현실적인 목표는 무엇인가요?
네. 저는 일단은 쉽지는 않겠지만 올해 남은 기간 동안 부상 없이 제가 제 실력을 선보여서 K리그를 가서 오랫동안 아프지 말고 좀 꾸준하게 기억에 남는 선수로 오랫동안 뛰는 게 꿈이자 목표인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K리그는 이제 모든 대학 선수들이 꿈꾸는 네, 그런 목표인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또 반대로 만약에 새내기 시절로 돌아간다면은 네, 김대유 선수가 좀 하고 싶은 일이 있다. 네, 혹시 있을까요?
저는 진짜 지금까지도 한이 되는 게 1학년 때 제가 미팅 약속을 잡혔었거든요.
네.
저희가 경기 지는 바람에 제가 나가야 되는 자리 대신 친구를 보내줬는데 다음 날에 친구가 되게 재밌었다고 나중에 한 번 더 잡아달라고 막 그래가지고 저는 아직까지도 그게 한이 돼가지고
그러면은 미팅을 한 번도 아직 못 해보신 건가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요?
근데 지금 막 하자 하자 하면 4학년이라고 싫다고 그래가지고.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네, <laughs> 홍익대학교 네, 축구부, 네, 이거 밑에 여기로 연락 네, 부탁드립니다. U리그가 또 개막을 했잖아요.
네.
네, 2018년 U리그, 네, 홍익대학교가 6권역에 네, 있습니다. 혹시 6권역에서 이 팀만은 꼭 이기고 싶다는 라이벌 팀 있을까요?
라이벌이라고 생각해서 콕 집어서 그런 팀은 없는데 매 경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하기 다 힘든 껄끄러운 팀들이기 때문에 그 중에 뽑자면 청주대학교를 뽑고 싶어요.
혹시 청주대학교를 꼽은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은 춘계대 우승팀이기도 하고 저희가 도전하는 입장이고 해서 그리고 저희가 6권역에서 우승을 하려면은 무조건 이기고 가야 하는 팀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제일 친한 그 반자라는 모임이 있는데 그 멤버 중에 한 명이 청주대학교에 있어요.
아, 그래요? 혹시 청주대학교 어디 선수인가요?
조은종 선수요.
아, 조은정 선수. 아, 그럼 조은정 선수에게 한번 이기겠다는 그런 의지를 혹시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눈빛으로 제압해버리겠다.
아니, 말로 안 해요, 저는.
아, 말로 안 하고 눈빛으로만 아예 복수하겠다.
네. 2차전 때 복수하겠다.
그 강렬한 눈빛 한 번만 쏴주세요.
네, 또 김대유 선수가 또 동생, 쌍둥이 동생 김동유 선수도 지금 캄보디아에서 축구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쌍둥이가 같이 축구 선수로 활동을 하다 보면은 좀 약간 웃긴 에피소드도 많을 것 같아요. 뭐가 있을까요?
대학교 때 서로 팀이 다르니까 제가 경희대학교를 놀러가서 동인 척하고 형들한테 그냥 자연스럽게 인사도 하고 같이 뭐 간식 먹고 이러는데 동희가 문 열고 들어와서 저 왔다고 왜 대유랑 놀고 계시냐고 그래서 하니까 형들이 막 충격 먹어가지고 놀래갖고 소리 지르고 나가라고 저보고.
아, 진짜 못 알아봤나요, 형들이?
근데 진짜 못 알아봤어요.
아, 진짜요?
나가라고 진짜로 데리고 오지 말라고 이제.
그 정도로 이제
똑같이 생겼어요. 저도 잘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동생이 아무래도 축구 선수니까 좀 서로 힘들 때 의지하는 부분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서 좀 힘이 되나요?
작년에 제가 어깨 부상 때문에 7개월 정도 쉬었을 때 되게 많이 의지하고 서로 제가 방황하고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거의 하루에 한 번씩 했었는데 동생이 계속 뭐 떨어져 있을 때는 연락하고 전화로 잘 붙잡아주고 그래서 되게 많이 서로 의지했었던 것 같아요. 평소에는 뭐 제가 동생이 먼저 저한테 의지를 많이 했는데 작년에 부상 때문에 제가 많이 힘들어해가지고 동생이 많이 의지하고 그래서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몸은 떨어져 있지만 진짜 마음만은 가까이 있는 형제 같아요.
네.
네. 저도 옆에서 보면서 되게 부러운 면이 좀 많은데요. 그러면 이때쯤이면 이제 김동유 선수에게 따뜻한 한마디.
동희야, 축구 열심히 해서 우리가 맨날 항상 카톡으로 주고받는 뭐 천안에서 부자가 되자, 우리 멋지게 살자 하는 거 반자 애들이랑 다 같이 열심히 살아보자. 포기하지 말자. 화이팅.
좀 마지막으로 이제 가족이나 또 주장이잖아요.
네.
네, 후배들한테 한마디 더 부탁드릴게요.
제가 부상으로 되게 많이 쉬고 지금 몸 많이 올리려고 하는데 쉽지도 않고 이런데 그거 묵묵하게 뒤에서 지켜봐 주시는 부모님께 아들 걱정 너무 많이 하시는데 이제 아들 승승장구 해볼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주장으로서 팀 동료들에게는 이번에 좀 안 좋게 건국대학교한테 되게 완패를 했어요, 저희가. 그래서 분위기가 되게 안 좋은데 얼른 저도 부상 회복해서 들어가서 분위기 열심히 올려서 추계 성적 낼 수 있도록 앞에서 이끌어갈 테니까 뒤에서 다 같이 따라와서 꼭 한번 성적 내고 형 멋지게 유종의 거둘 수 있게 졸업할 수 있게 좀 도와주라 부탁할게.
네, 그렇다면은 김대유 선수가 지목한 톡투유 12번째 주인공 한번 만나볼까요?
저 초등학교 때부터 후배고 주말에 간간히 보는 선문대학교 재학 중인 2학년 윤동건 선수를 지목하겠습니다. 되게 긴장될 거야. 편안하게 해야 편안하게 하고 있으니까 지금 열심히 하자.
네, 정말 톡톡 상큼 터지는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속 깊은 마음을 가진 홍익대학교 축구부 주장, 아니 홍익대학교 델랍 선수와 만나봤습니다. 네, 그럼 다음 인터뷰 기대하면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